성장 호르몬은 영유아, 어린이, 청소년에게도 필요하지만 성인에게는 유지시켜줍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꿀잠 한번 푹 자는 게 소원인데 너무나 피곤한데 자고 싶어 죽겠는데 이렇게 심한 불면증에 시달리는 분들의 고민을 해결해 드리는 힐링약사 서원모입니다. 네, 수면은 우리 건강에 너무나 중요합니다. 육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건강에도 아주 중요합니다. 수면의 역할을 말씀드리면 우선 청소하는 역할을 합니다. 정화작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재정비작용을 하고요. 세포회복 재생작용을 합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뇌신경에 쌓인 노폐물을 청소합니다. 우리 몸에는 glymphatic system이라고 하는 청소 시스템이 존재하는데요. 이 청소 시스템이 치매 유발 물질인 베타 아밀로이드 같은 노폐물을 정맥으로 배출시킵니다. 그리고 수면은 성장 호르몬 분비를 합니다. 어? 내 나이가 오십인데 성장 호르몬이 필요하다고요? 예, 성장 호르몬은 영유아, 어린이, 청소년에게도 필요하지만 성인에게는 자연치유력을 높여주고요. 근골격계의 피로회복을 해주고요. 근육량과 젊음을 유지시켜줍니다. 그리고 수면은 에너지 회복 충전작용, 대사조절작용, 면역력 향상작용, 기억력 강화작용이 있습니다. 또 체온조절 작용이 있어서 항상성을 유지시켜줍니다. 그리고 창의적 사고를 향상시켜줍니다. 네, 수면 시간을 말씀드리면 우선 잠드는 데 걸리는 시간이 십 분, 그 다음에 얕은 잠 수면이 십오 분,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서파 수면이라고 하는 깊은 수면인데요. 느린 뇌파 수면, slow wave sleep. 이 서파 수면이라고 하는 깊은 수면이 유지되는 동안에 우리 몸은 장기 기억 저장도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청소를 합니다. 그 다음에 사십오 분간 유지되는 렘 수면이라고 하는 꿈 수면인데요. 이 꿈 수면이 유지되는 동안에 우리 몸은 정신적인 해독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수면 사이클은 구십 분 내지 백이십 분인데요. 우리가 하룻밤 자는 사이에 삼 회 내지 오 회 돌아갑니다. 저는 이십 년 전에 제가 불면증에 시달릴 때 왜 내 몸은 남들보다 이렇게 약해서 힘들까 이렇게 몸을 원망했습니다. 근데 지금 와서 돌이켜보니까 제 자신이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가지지 못해서 내 몸을 힘들게 했구나 이렇게 깨달아지면서 요즘은 제 몸에 대해서 더 소중히 여기는 마음도 생기고 미안한 마음도 생겨서 아침에 일어나면 제 몸에 대해서 사랑 고백을 합니다. 사랑해요 이렇게. 여러분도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네.
내 몸한테 하는 고백입니다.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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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욱 소중히 여길게요.
더욱 소중히 여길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힐링 약사님에게 도움됩니다.